자, 요즘 젊은 층에게 인기가 많은 테니스나 골프, 런닝, 우리는 이런 운동을 할 때 항상 먼저 좋은 장비를 사기 위해서 찾아보는데요. 이 수십만 원부터 수백만 원까지 가는 고가의 장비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이 신발인데요. 각각 용도에 맞는 신발, 그 중에 오늘은 이 러닝할 때 있어서 이 신발이 얼마나 중요한지, 또 어떤 신발이 좋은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물리치료사 척추요정 안선생입니다. 오늘은 스포츠 중에서도 요즘 인기가 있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이 런닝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이 런닝은 사실 특별한 장비 없이도 당장에 밖에 나가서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. 그런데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부분에 있어서 이 해당되는 부분들이 있다면 이 내 몸을 더 망치기 전에 이 런닝화를 꼭 신는 것을 추천드리고, 또 어떤 제품이 좋은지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런닝화는 그냥 가벼운 게 제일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그런 생각을 완전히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한번 신발장으로 가셔가지고 이 본인이 오래 신었던 신발의 밑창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이렇게 밑창이 바깥쪽으로 많이 달아있는 경우, 또 안쪽으로 많이 달아있는 경우, 혹은 안쪽과 바깥쪽이 섞여서 달아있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 밑창이 이렇게 달아있다면 분명히 지금 발에 문제가 있고 그로 인해 걸음걸이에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. 우리 발에는 아치라는 것이 있는데요. 이렇게 정상적인 경우보다 아치가 더 큰 상태를 요족이라고 부릅니다. 이 요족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발이 외전의 형태를 띠게 되고 걸을 때 이 바깥쪽의 면이 많이 닿게 되면서 이 바깥 부분이 먼저 닳아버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. 반대로 아치가 너무 없어서 이 평발에 가까운 경우에는 발이 내전의 형태를 띠게 되고 걸을 때 안쪽 면이 많이 닿게 되면서 이 밑창의 안쪽 부분이 닳게 됩니다. 만약 이렇게 발이 중립의 상태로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 무턱대고 달리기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이 뛸 때는 걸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체중이 부하가 됩니다. 이 발목의 정렬이 맞지 않은 상태에서는 우리의 신체의 밸런스가 깨지게 되고, 이 대부분 무릎에 통증이 오거나 조금만 뛰어도 발목이 아프고 쉽게 발이 피로해지고, 심지어는 발목이 꺾여서 이 발목을 삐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. 이 조금만 뛰어도 무릎이 아프거나 이 발목을 자주 삐는 분들이라면 꼭 발의 상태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발의 형태를 측정할 수 있는 족저경을 이용을 해서 이 회원님들의 발이 어떤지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요즘 젊은 사람들 대부분이 이 발의 아치가 무너지면서 이 평발의 형태를 띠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근데 뭐 가정집에는 보통 이런 게 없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좀 측정을 할 수 있냐? 제가 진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이 아식스에서 풋 아이디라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. 여기 보시면 내 발의 상태가 어떤지 다 체크가 가능하더라고요. 너무 좋죠. 심지어 무료예요. 이 인터넷에서 풋 아이디를 검색을 하시고 예약을 하고 가면 된다고 합니다. 한 번은 꼭 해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만큼 아식스에서는 그냥 신발만 파는 게 아니라 이런 체형까지 분석을 해줘서 제품을 추천한다고 하니까 러닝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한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어쨌든 이 앞서 말씀드린 발의 형태들 때문에 이 런닝화를 신어주는 게 중요한데요. 이 뛸 때 신발이 얼마나 내 발목을 올바른 정렬 상태로 잡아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부상의 위험도 낮아지고 내 몸의 밸런스를 깨뜨리지 않으면서 건강을 운동을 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은 이 아식스에서 이번에 새로 출시된 이 젤카야노 30인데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즘은 평발의 형태, 발이 내전되는 분들이 정말 많다고 했잖아요. 이 신발은 이 내전을 방지해주는 4D guidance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. 자, 이 기존에 출시된 이 젤카야노 29에서도 이 내전을 방지해주는 부분이 있었는데요. 이 중족부 부분에 라이트러스라는 단단한 보강재로 그 기능을 해주었습니다. 그런데 오랜 시간 뛰다 보면 이 아치를 받쳐주는 단단한 부분을 좀 직접적으로 밟다 보니까 사실 조금 불편한 감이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 젤카야노 30에서는 이 4D 가이던스라고 하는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완전히 좀 달라졌어요. 이 발 뒤꿈치 플랫폼의 접지 경사각이 이 기존 제품보다 훨씬 더 높아지면서 이 보다 균형 있는 자세로 착지를 도와주고 있고, 이 뒤축에 midsole의 가이드라인을 적용해서 아주 자연스럽게 중립의 형태로 착지를 하게 도와주면서 이 중족부에 보면 이렇게 폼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착지를 할 때 이 아치가 과도하게 무너지는 것을 방지해줘서 이 아치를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이 발이 중간과 외측에 닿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앞쪽 부분 있죠. 이 앞쪽 부분을 비교해 보시면 이 여기가 넓어지면서 안정감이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. 제가 실제로 이 제품을 신고 뛰어봤는데 처음 딱 신었을 때 굉장히 푹신해요, 이 쿠션이. 그리고 안쪽에 이 발의 아치를 받쳐주는 이 부분이 확실히 아치를 잘 받쳐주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이 걷기와 뛰는 것, 이 두 가지는 조금 비슷해 보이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. 걷기를 할 때는 이렇게 뒤꿈치가 먼저 바닥에 닿고 중간, 발끝 부분으로 이어지지만 이 뛸 때는 뒤꿈치가 먼저 닿는 것이 아니라 이 중간 부분으로 착지를 하고 그 다음 발끝 부분으로 이어집니다. 이 발 뒤꿈치가 먼저 닿게 되면 이 체중 때문에 무릎에 충격이 오면서 무릎이 아픈 경우가 많거든요. 이 초보 러너분들이 대부분 하는 실수이기도 하고요. 그런데 이 뒤꿈치 아래에 퓨어젤이 들어가 있어서 이 충격 흡수가 진짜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뛰는 자세가 미흡한 초보 러너분들이 착용하시기에도 좋고, 또 평발인 분들은 일상생활 하면서 걸을 때 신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앞부분을 보면 이렇게 약간 넓으면서 둥글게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발을 구를 때 자연스럽게 발가락 쪽으로 체중이 이동되면서 힘이 딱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부분도 참 좋았습니다. 물론 전작인 이 젤카야노 29도 좋기는 했는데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이제는 완전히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이 젤카야노 30을 실제로 착용해보고 뛰어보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마 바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디자인을 또 안 볼 수 없잖아요. 솔직히 런닝할 때 신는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이쁜 제품들이 좋잖아요. 상당히 이쁘죠. 이게 30주년 모델인데 전반적으로 흰색 베이스에 이렇게 네이비와 골드 색깔이 포인트로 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일상복과 같이 입어도 너무 잘 어울려서 솔직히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신발을 신다 보면 이 발볼이 넓은 사람과 좁은 사람이 있기 마련인데요.
평소에 발볼이 넓은 사람들은 신발을 한 사이즈 큰 걸 사는 경우가 많죠. 근데 이 젤카야노 30은 발볼 너비에 따라서 신발 선택이 가능합니다. 이 같은 사이즈지만 더 넓은 발볼로 나오는 4E와 D 제품 같은 경우에는 더 넓은 발볼을 제공하기 때문에 발볼이 넓으신 분들이 쾌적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. 이번에 아식스에서 이 기능과 디자인 모두 정말 작정하고 나온 게 아닌가, 개인적으로는 좀 그렇게 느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런닝화를 처음 신는 분들, 이 평발과 내전되어 있는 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발의 형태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이 런닝화를 좀 추천을 드렸습니다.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안전하게 운동하는 것입니다. 이 런닝을 시작하시는 분들, 런닝을 좋아하시는 분들 모두 안전한 운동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